커뮤니티에서 봤는데 그 야동을 볼 때 사이트 보잖아요. 그 작은 가슴, 큰 가슴 있는데 작은 없어요.
음.
오늘 주제가 뭐냐면 각국의 미의 기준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남자의 입장에서 미의 기준과 여자의 입장에서 미의 기준이 다를 수 있어요. 다르겠죠?
저는 여신은 아니고 와, 와 이게 뭐야 이 정도는 아니고 그냥 보통에서 조금 이쁜 편?
저는 그냥 완전히 보통인 것 같은데 대학 가서 고백을 좀 많이 들었어요.
그건 없어요? 한국 오니까 너무 자기 관리를 너무 열심히 하니까 이뻐지는 거예요.
아,
저는 진짜 고등학교 친구들이 다 어떻게 됐어 이렇게 했어요. 왜냐면 아예 그냥 평범하게 살다가 한국 오니까 너무 자기 관리와 화장법도 다, 다 이제 하고 그러니까 완전 이뻐지는 거예요.
뚜렷해지니까. 우리는 남자잖아요, 솔직히. 예쁘게 생겼다기보다는 남자답다. 그 남자다울수록 더 예쁜 거죠, 남자로서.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대학 가서 사람이 좀 성숙해졌다랄까?
그렇죠. 서양인들은 남자 보는 눈이 이쁘다, 뭔가 미남이다 그런 건 아니고 완전 와 남자답다 이거면 진짜 호감.
음, 저는 그런 남자예요.
제 생각에는 마리옹 코티야르 진짜 이뻐요.
광주에 가는
진짜 뭔가 프랑스 사람 같다고 해야 되나?
전형적인 프랑스 사람.
네.
프랑스 남자는요?
남자? 어, 음, 누구?
축구 선수 중에 없어요?
아, 축구?
프랑스 국가대표 축구 선수들은 네, <laughs> 잘생기지 않았어요.
이 잘생기진 않아요. 키도 <laughs> 그렇게 크진 않고. 맞다! 알랑 들롱.
아, 그 이름 많이 들었어요.
아직도 사람들이 이, 이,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그 사람을. 그러니까 뭔가 잘생겼다 하면 알랑 들롱 나오는 것 같아요.
중동에서 미남으로 유명한 그 배우가 이집트 배우인데 아흐마드 에즈, 남성미가 두드러진 그런 사람인데 어, 남편으로서는 나쁜 새끼였어요.
음.
네, 아이를 낳고 아이가 자기 아이 아니라고 하다가 어, 법원에서 다투다가 결국은 이렇게 아, 패배하고 양육비를 내게 내게 됐어요.
또 근데 우리는 그런 거 있어요. Jolie lady라고 있는데 이쁘진 않지만 매력 있는 거를 이쁘다고 하는 거 있어요.
음,
예를 들어서 대칭적인 밸런스가 돼 있는 사람들?
어쩐지 우리가 프랑스 영화도 이집트 티비에서 많이 예, 나오는데 프랑스 영화를 보다가 반한 적이 없어요.
네. 그쵸.
그러니까 못생겼다기보다는 굉장히 평범한데 제가 봤을 때 프랑스 사람들이 미의 기준은 우리랑 다른 것 같아요.
네.
우리는 막 이렇게 막 코가 어떻고 막 눈이 어떠야, 어떠야 예쁘다 이건 아닌가 봐요.
완전 달라요. 그리고 그런 말을 안 해요. 눈이 이쁘네? 코가 이쁘네? 눈만? 코만? 이게 무슨 소리야? 그런 건 아예 말 안 하고 그냥 이쁘네?
아, 근데 이건 얼굴만 얘기할 수 없잖아요.
얼굴? 예, 아, 잠깐만.
아니, 프랑스는 얼굴만 보는 나라예요?
아니에요. 근데 지금 얼굴 그거잖아요.
아쉽잖아요, 그러면. 아니요. 아니, 세상에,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생각하면 얼굴만 보는 그런 사람도 있습니다.
근데 어떤 사람을 봤을 때 길에서 어딜 봐요? 처음에 얼굴을 보잖아요. 눈을 보잖아요.
예?
아니에요? <laughs> 아니야, 그, 그 얘기 아닌데 볼 수 있는 거.
아니, 그 사람이 내가, 아니,
얼굴은 완전 못생겼는데 몸이 좋아요. 돼요? <laughs> 안 되잖아.
어떤 목적으로 만나려고 하는지 다 <laughs> 농담이고요.
안 돼요. <laughs>
저희는 이제 여자의 미 기준은 두, 두텁다라고 해야 되나? 입술이.
네.
그 수술을 받는 사람 되게 많아요. 필러 넣고 커지는.
네. 앤젤리나 졸리처럼.
옛날에 한 육십 년대에 남자 배우가 여자 배우를 칭찬할 때 눈이 졸린 눈이라서 이쁘다.
이렇게.
근데 물론 이, 지금 이 눈 말고 지금은 중동 여자들이 어, 화장을 되게 진하게 해요.
이렇게.
한국 기준으로.
음.
코가 많이 크지 않은 걸 좋아해요. 오히려 작게 만들려고 수술을 받는 사람도 있는데 대표적으로 진짜 유명한 미인이 배우가 수술을 받다가 잘못됐어요.
아.
코가 사라진 거예요. 그래서 더 이상 이렇게 연예계, 그러니까 연예계를 이제 그만두고 이제 막 영화나 막 이런 걸 못 하게 됐어요.
우리는 별로 안 하고 진짜 비싸요. 내가 코가 좀 완전 높고 막 이렇게 돼도 제가 조금만 코를 원해요. 안 해요. 그냥 완전 자연스럽게 조금만 잘라서 하지 그렇게 막 내가 원하는, 원하는 대로는 안 하고 내추럴하게 하고 한국보다 더 세 배인 것 같아요.
음. 중동에서 특히 여배우들이 많이 하려 그래요. 레바논이라는 진짜 경제가 어렵고 조그마한 그런 아랍 국가가 있는데 육십 년대, 칠십 년대에 중동의 파리라는 타이틀을 가질 정도로 패션과 뷰티의 수도였어요. 중동에서 성형수술의 메카이기도 했어요. 근데 거기서 하는 게 우리는 코, 이마, 쌍꺼풀 하지 않고 입술, 가슴, 엉덩이,
오.
그럼 이제 쌤 씨가 좋아하는 얘기 해볼게요. 중동은 <laughs> 약간 육감적인 몸매가 미의 기준인 거예요. 첼로는 첼로는.
바이올린.
옛날에 우리 프랑스에서 작은 가슴이 매력적이었는데 이게 이제는 좀 소셜 미디어 막 그런 거 개발되니까 뭔가 큰 가슴도 아, 괜찮네 해서 음, 그 서, 수술을 하는 사람들도 많아졌던 것 같아요.
음, 가슴을 키우기 위해서.
근데
어, 그럼 가슴 작은 사람에 대한 인식이 안 좋아요?
모르겠어요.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어요. <laughs> 그 문제가 된, 되, 되, 된다는 게.
아, 그래서 이제 아...
가슴 작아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엉덩이를 많이 보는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너무 일자리 뭐 그렇게 되면도 아니고 가슴보다 그런 거 있잖아요.
음, 아,
이렇게 어떤 프랑스 커뮤니티에서 봤는데 그 야동을 볼 때 사이트 보잖아요. 그 작은 가슴, 큰 가슴 있는데 작은 엉덩이는 없어요.
음. 저는 저는 네, 착하고 예의 바른 사람을 좋아합니다.
<laughs> 에이.
<laughs>
<laughs> 아닌 것 같은데요.
바이올렛. 아스마르이라고 하는데 까맣다 하는 게 아니고 좀 어두운 피부 톤이에요. 그 톤을 되게 좋아하고 대부분 잘 나간 여배우, 여가수들이 그 톤이에요. 애기가 백인일 때 귀엽지만 백인 성인을 그렇게 이뻐하지 않아요.
우리는 너무 다양해서 그냥 그 하얀 피부는 그렇게 인기 없어요. 그게 뭔가 아파 보이고 그래서 태닝도 많이 하는 사람들이 있고 그리고 네, 완전 비슷한 것 같아요.
음, 비슷하네요. 그러면 그 자나 알죠? 자나 그 톤이에요. 그 피부 톤이 이집트를 대표하는 피부 톤이에요.
근데 그런 거 있는 것 같아요. 우리는 수염 있는 남자가 조금 더 매력적인 것 같아요. 근데 그건 있, 있는 것 같아요. 여긴 아니고 <laughs> 농담.
어.
난 이거 프랑스 사람을 따라한 거예요.
길을 음, 네, 아 진짜요?
네, 프랑스 골키퍼 파비앙 바르테즈라는 수염 없는 거는 약간 면도한 사자 같은 느낌.
너무 애기 같고 뭔가 매력적이진 않아요.
매력 없잖아. 근데 물론 한국은 다르잖아요.
느낌?
수염에 대한, 그냥 얼굴에 있는 털에 대한 인식이 다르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그거 걱정이 돼요. 수염이 있어서 여자친구가 안 생기는 건지.
그거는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아시아인 남자를 보는 눈과 서양인 남자를 보는 눈이 달라요. 아시아인 남자를 보, 볼 때는 아예 수염 없는 걸 좋아해요. 아예 완전 수염.
음. 아, 서양 여자 입장에서 아, 아.
네, 그렇게. 그래서 그건 아닌 것 같아요.
한국 여자들은 그렇게 생각할까?
네.
아, 진짜요?
저도 수염 있는 남자가 좋거든요. 근데 한국 남자들은 수염이 이렇게 안 나요.
네.
음, 음,
그래서 좀 애매한 느낌이 나잖아요.
음.
그래서
음.
차수만 봐봐요. 엄청 막 멋있게 나잖아요.
네, 네, 네.
그럼 수염 나는 거 좋아요.
네.
그럼 유지?
어, 유지.
네. 외모적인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 일단 키는 나보다 커야 되고 수염 있어야 되고 몸은 여자들은 그렇게 막 근육이 있어서 막 매력적이라고 하진 않은 것 같아요.
남자가 좋은지.
그냥 그 사람에 맞는 외모라면 되고 그런 건 없어요.
음.
막 그 남자 여기가 나와서 어, 이게 뭐야 이러진 않고 아예 그, 그러진 않아요.
아. 그
그냥 완전 나한테 잘해주고 막 나한테 매력적인 사람이면.
방금 좋은 말이 나온 게 나의 자, 자신에게 잘 맞는 외모를 가진 사람. 왜냐면 어떤 사람들은 얼굴이랑 몸매랑 안 맞는 사람이 있어요.
맞아요. 진짜요.
그러니까 얼굴은 애긴데 몸매가 이거예요.
너무 좋은데?
진짜요?
아니 그러면 나는 애기로 봐야 할지 괴물로 봐야 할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laughs> 그거예요.
그래서
완전 그, 그 인형들 있잖아요. 이 머리를 이렇게 해서 <laughs> 이렇게 하는.
그러니까 레고 <laughs> 레고 조립된 느낌?
네, 네. <laughs> 완전.
차라리 예를 들어서 아 물론 모든 사람은 자기가 갖고 싶은 몸매를 가질 권리가 있긴 하지만 좀 더 어울리는, 그러니까 균형이 있는, 우리 눈에는 그래요.
맞아요. 네.
베이글 들어봤어요?
베이글 뭐예요? Baby face?
얼굴은 baby face glamour.
Glamorous.
아, 저의 예, 저는 이런 스타일을 좋아하지만 뭐 이 스타일을 만나겠다 이런 건 아니에요.
아. 오. 네.
그냥
이게 나는 이쁘고 착하면 돼요 하는데 제 생각에는 눈이 진짜 높아요. 외모는 중요하지만 그 키스를 할 수 있는 사람이면 될 것 같아요.
외모는 중요해요.
그러니까 우리한테는 성, 성관계도 솔직히 좀 그 사람이랑 가까워질 수 있는 그런 관계잖아요.
아, 음, 맞아요.
이게 여자 입장에서.
맞아요.
근데 이제 그 사람이랑 키스도, 네.
남자도 그래요. 깨끗한 남자라면.
네. 근데 이제 그 남자랑 키스도 못하면 아예 마, 그 마음도 안 갈 것 같은 느낌?
음, 왜냐면 어차피 키스가 그 문을 열어주니까.
그쵸?
<laughs> 남자 입장에서 솔직히 성적인 매력을 느끼지 않았으면 호감도 안 가요.
그쵸.
그래서 그 부분을 여자분들도 좀 알아줬으면 좋겠어요. 이 사람이 나를 찾아온 이유는, 내 번호를 따려고 하는 이유는 일 차적으로 성적인 매력이 있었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성격을 알아보려고 하는 거예요. 특히 남자는 보는 것 앞에서 약해지니까.
음, 그쵸. 근데 그런 거 있대요. 남자가 여자를 봤을 때 안 돼요. 자고 싶은지, 만나고 싶은지 일 초 안에 안 돼요.
음,
그거 맞아요?
맞아요.
어, 진짜요?
네, 그래서 아까 말했잖아요.
그럼,
얼굴 보거나 몸을 보는 기준은 나중에 같이 뭐 하고 싶은 여자인지에 따라서 갈라진다고.
아, 근데 그런 거 없어요?
아니, 그,
그 이쁜데 괜찮은데 이거 때문에 아, 안 될 것 같다. 저는 하나 있어요. 전 치아.
음.
전 했어요. 저 아- 하고 있어요.
이,
다이어트랑 엉덩이 운동을 <laughs> 하고 있어요. 이거는 해야 돼요. 해야 될 것 같아요.
어차피 다른, 다른 부위는 운동으로 할 수 없으니까.
안, 안 되니까. 이거는 안 되니까요. <laughs> 제가 엉덩이에 좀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래야, 그래야, 네, 여기를 안 보고, 네. <laughs>
일단 운동을 꾸준히 하고 있고 행동이라든지 말이 최대한 좀 단정하게 보이게끔.
말을 잘해야 돼요. 근데 그거를 잘하는, 잘 아는 남자들이 많아요. 저반에 말을 너무 잘했다가 여자가 어 뭐야 이게 나를 좋아하고 이렇게 하다가 성관계나 뭔가 가까워져요. 그 다음에는 안녕 하는 남자들도 말 진짜 잘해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솔직히 자기 관리를 하잖아요. 이거는 여자를 꼬시려고 자기 관리를 하는 게 아니라 여자와 잘 지내기 위해서 자기 관리를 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만났으면, 이 관계가 설립됐으면 그때부터 더 잘해야 돼요.
근데 그 성관계만 가지고 싶은 사람을 이제 잘 알아요, 여자들은.
음.
왜냐면 미- 소셜미디어에서 이제 퍼지고 있으니까 초반에 너무 나에게 사랑을 뭔가 너무 좋아해. 와, 너는 진짜 대박. 이렇게 되면 아, 뭔가 이상한데?
의심, 의심할 수밖에 없어요.
뭔가 쎄한데?
그래서
이런 느낌이에요.
우리는 지금 피어싱이 들어온 지 얼마 안 됐거든요.
음.
그게 가장 빗나간 그 방법으로 보고 있어요. 피어싱 했다고? 아니, 근데 막 하는 여성들이 많아지고 있어요. 지방에서도 많이 하고 있고 보수적인 이렇게 집안에서도 많이 하고 있는데 그게 최선인 것 같아요.
프랑스 요즘에 눈썹이 중요해졌어요. 눈썹이 좀 진한 눈썹이 더 이쁜 것 같아요.
걱정 안 해도 되겠네요.
지금 지금 네, 저는 괜찮아요.
<laughs>
왜 수- 그거를 받아요. 그 머리에 뭔가 시술이 있는데 아니면 microblading이라고 해야 되나?
음,
이거를 좀 너무 얇으면 또 이제 좀 이쁘게 하는 시술을 많이 받는 것 같아요. 근데 그것도 프랑스 문화라서 아니고 그 소셜 미디어가 너무 개발돼가지고 근데 사람을 너무 보니까 비교돼요.
그러니까 예뻐 보이려고 눈썹을 이, 이 미간의 털을 일부러 기우는 예, 여성들, 그거는 이제 이집트가 아니라 아라비아 반도, 아라비아 반도라고 하면 그 사우디아라비아 동부 지역, 아랍에미레이트, 카타르, 쿠웨이트 그런 여성들이 하는데 그 지방 남성들도 그 모습을 예뻐해서 그러는 것 같아요.
있어요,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우리 옛날에 옆집도 못 갈 정도로 똥똥한 여자를 좋아했어요.
그럼
그래서 미의 기준도 시대가 달라지면서 바뀌면서 또한 그 기준이 바뀌는 것 같아요.
그리고 누구에게도 제가 이쁠 수도 있고 못생길 수도 있고 잘생길 수도 있고 아, 내, 내 스타일이 아니다 일 수도 있어요.
그렇죠. 제가 누군, 예.
인정합시다.
저는 네, 속상하지 않아요.
저도요. <laughs>
네, 지금까지 샘이었습니다.
로즈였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